저희 종종 이렇게 게릴라 라이브를 어, 해볼까 합니다. 어, 조금 어, 나오시는 분들 라인업도 좀 다양화해서 어, 다양하게 좀 전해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그 DB하이텍이 오늘이 아니고 어제죠. DB하이텍이 어제 그 디디아이 하는 팹리스 사업부 분사를 하겠다라고 공시를 어, 오후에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오늘 어, 장 마감을 했는데 뭐, 뭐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 지금 십칠 점 이육 퍼센트 오른 걸로 장이 이제 마감을 했는데, 결국 이 시장에서는 물적 분할에 대해서 LG에너지솔루션이 LG화학으로부터 물적 분할해서 나왔을 때의 어떤 여러 가지 이 논란들, 어, 기존 주주들에 대한 뭐 박탈감 이런 것들이 있어서 물적 분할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회사에 안 좋은 거 아니냐라는 식의 인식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오늘 이 결과로만 놓고 본다고 하면 저희가 과거에도 방송을 한번 했지만 사실 LG화학의 물적 분할건과 DB하이텍의 물적 분할은 좀 다르다. 그렇죠? 다르죠.
그렇습니다. 저희가 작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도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 이런 비유 드리면서, 그런데 이제 물적 분할 당시에는 어떤 식으로 나왔었냐면 회사가 announce를 직접 한 게 아니라 이제 언론에서 분사를 추진한다는 이제 기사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DB하이텍에서 조회공시에 대한 이제 답변을 하면서, 네, 그러면 보통은 이제 네, 그렇게 하는 거고, 근데 그, 그 당시에는 이제 주가가 확 떨어졌었고요.
네. 음. 네. 음. 네. 음. 음. 고려하고 있다. 네. 긍정 답변이죠. 긍정 답변. 예. 음. LG화학하고 근본적으로 차이가 나는 것은, 그때는 야, 미래의 성장 동력은 배터리인데 그거를 떼어낸다는 것이냐인 거고, 어, DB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뭐 어제 보도자료도 배포를 했지만 기자들한테 <laughs> 저는 이 보고 조금 음, 그랬는데 비주력이라고 딱 비주력인 팹리스 사업을 어, 문, 물적 분할한다. 어, 이렇게 사업 구조를 개편한다라고 보도를 했어요. 비주, 비주력이다. 비주력인 것을 굉장히 강조를 했고, 어, 뭐 그런 측면에서는 DB하이텍이 계속 파운드리에 대해서 강조를 해왔으니까 어떻게 보면 디디아이 설계하는 디스플레이 드라이버 아이씨 설계하는 어, 반도체 설계 사업 같은 경우는 뭐 비주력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죠. 사실 그리고 뭐 매출액의 비중으로나 어떤 뭐 외부로 알려진 DB하이텍이라는 회사의 정체성을 봤을 때도 음, 뭐 설계 사업은 비주력이 아닌가.
매출 비중으로 봤을 때 예전에 한 이천십사 년에 이제 DB하이텍이 첫, 처음 여기가 이제 흑자를 했었는데 연간으로 그 당시에 한 삼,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네. 네. 음, 음.
근데 그때는 한 연매출이 한 육천억에서 칠천억 정도.
네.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 이제 일조 원이 넘었죠.
네.
네, 그랬을 때는 이제 연매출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음.
그러니까 이제 브랜드 사업부에.
네.
그러니까 이제 파운드리 쪽은 쭉쭉 치고 나갔었는데 그건 이제 업황하고도 하고도 관련이 있었겠죠.
음. 네.
근데 브랜드 사업부는 어느 정도는 조금은 이제 좀 더딘 그 파운드리 사업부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비주류가 맞고
음. 음. 네. 네. 일조 원대 후반대 작년에 매출을 한 것 같아요. 일조 원 후반, 이조 안 되지만. 그런데 지금 물적 분할한다고 공시서로 나온 거 보니까 작년에 디디아이 설계하는 그 브랜드, 그 팹리스 사업은 얼마, 삼천억이 좀 안 됐죠?
브랜드 사업부, 예. 예, 삼천억 조금 안 됐습니다.
예, 그 정도 매출. 원래 그렇게 DB하이텍 공시서류나 이런 데서 그 설계 사업부의 매출만 똑 떼어내갖고 발표했던 적이 없었죠.
어, 예, 제가 알기로 그렇습니다. 회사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거는 요번이 처음입니다.
예, 그냥 간헐적으로 언론 보도나 이런 쪽에서는 뭐 옛날에는 뭐 삼십 퍼센트 비중이니 뭐 이십 퍼센트 비중이니 했는데 이제, 어, 파운드리 사업 매출이 계속 늘어나면서 이 설계 사업은 매출 비중은 계속 이제 조금씩, 어, 줄어들었던 것 같고, 물론 절대액이 늘어났는지 줄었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제가 볼 때는 막 엄청 늘거나 뭐 줄진, 줄거나 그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렇게 되겠죠.
네.
그리고 아마도 최근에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이천억 후반이라고 하는 이 팹리스 사업, 그러니까 브랜드 사업부의 이제 매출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 기준일 텐데, 작년까지는 이제 이쪽 이제 팹리스가 뭘 하냐면 이제 드라이버, 아, 디스플레이 드라이버 아이씨, 디디아이라고 하는 그걸 하죠.
네. 음. 아이씨? 네. 네.
근데 그 업황이 재작년에 엄청 호황이었고 작년까지도 상반기까지 좋았는데 상반 이제 예, 하반기에 꺾였고 그 흐름은 올해 상반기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음. 하반기 꺾였죠. 네.
무, 무슨 말이냐면 디비 팹리스 이제 가칭입니다.
음.
이제 분할하게 되면 거기 같은 경우에는 아마 올해는 작년만큼의 매출은 아마 달성하지 못할 것이다.
네.
이렇게
디스플레이 업황이 워낙 안 좋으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죠?
예,
어, 원래 그 브랜드 사업부는, 어, 엘시디 디디아이를 주로 이제 많이 했었고, 어, 쭉, 어, 성장을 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엘시디 업황은 너무 안 좋은 상황이고 다들 적자내서 휘청거리고 있는데, 뭐 디디아이 사업이라고 뭐 그렇게 좋을 리는 없을 것 같고, 일단 뭐 전방산업 자체가 세트 사업이 뭐, 산업이 워낙 안 좋으니까 패널 가격 떨어지면 당연히, 어, 디디아이 가격도 네고의 압박도 있을 테고 물량 자체가 잘 안 나가기 때문에 좀 어려울 것 같다.
그렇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이제 어쨌든 DB하이텍 당시 이제 로서는 황규철 사장을 작년 예, 오월에 이제 사장으로 이제 모시고 왔는데 아마도 이때부터 조금 이제 회사를 나눠서 음.
음. 오월에. 네. 네.
요거를 제대로 해보겠다.
음.
그러니까 디디아이 쪽 팹리스 사업을 제대로 해보겠다 생각을 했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 그 이후에 이제 기사가 나왔고 그 뒤에 이제 뭐 조회공시 등등등 나왔었고요.
음. 네. 음. 음. 분산은 왜 했다고 보세요?
분사는 그 방금 예, 방금 말씀드린 일단 새로 이제 사장 모시고 와서 이제 성남에 판교에 이제 요거 요 관련된 인원들 다 실제로 지금도 모아놨고 그러면서 회사를 딱 따로 만들면서 어, 그렇게 해보겠다는 뭐 의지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아주 일반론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파운드리와 팹리스를 같이 하는 할 때 이제 리스크라는 건 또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네. 왜 하는 거라고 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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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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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의 고객과 경쟁을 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리스크가 될 수 있죠.
네. 네. 네.
어. 과거에 뭐 분사 이유에 대해서도 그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강력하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뭐 순수 파운드리로서 우리는 사업을 하기 위해 별도로 회사를 좀 분리를 하겠다.
그게 요번에 나왔던 이제 내용인 거죠. 순수 파운드리. 근데 사실 뭐 DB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원래 퓨어 파운드리란 말을 종종 쓰던 곳이라서 약간은 DB하이텍을 예전부터 봐왔던 분들이라면 조금 어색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음.
어? 여기 원래 퓨어 파운드리라고 많이 했었는데 이번에
알고 봤더니 디디아이 사업이 저렇게 매출이 컸어?
네, 이 그러고 나서 이번에 또 퓨어 파운드리를 한다고 하네?
예, 이천억, 삼천억씩. 예. 음.
뭐 이런 식으로. 예.
네.
그리고 뭐 세 번째로는 아마 이제 그 디디아이 업황, 저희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업황이 안 좋으니까 그러면 그게 이제 좀 꺾이는 게 보이고, 그런, 그러니까 일단은 먼저 좀 분리를 해, 해 놓는 것이 아닌가.
음. 네. 음, 오늘 그 주가가, 어, 상당히 오른 배경에도 그런 게 조금 있었던 거 아닌가라는, 어, 개인적인 생각이 좀 듭니다. 뭐 디디아이 업황 되게 안 좋고 파운드리도 지금 계속 이제 가격 떨어지고 있고 가동률이 조금씩 이제 떨어지는 형국, 뭐 대만에 이제 있는 파운드리 업체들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요. 파운드리도 별로 안 좋은데 디디아이는 더 안 좋을 것 같으니까, 어, 일단 떼어내면 디비하이텍에는 좋은 거 아닌가, 뭐 이런 어떤 배경이 있었던 거 아닌가 좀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렇게 떼어내고 나서는 어쨌든 이제 뭐 매각하기도 쉽고요.
네. 네.
어떻게 보면.
네.
근데 저는 이제
매각할지 안 할지 이런 얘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뭐 잘 키우겠다라고 얘기했고, 예.
그렇습니다. 뭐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상장을 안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또.
그렇습니다.
왜 그런, 그렇게, 왜 그렇게 얘기한 거죠?
일단 이제 작년에 좀 많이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작년에 이제 저희가 똑같이, 그러니까 작년에 저희는 저희가 보이는 대로 이제 말했을 뿐인데 여기는 핵심 사업을 분할하는 게 아니다.
네. 네.
그리고 핵심 사업을 분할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걸 상장시켜도 큰 뭐랄까요?
음. 음.
영향이 좀 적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그 당시 이제 어쨌든 주가는 많이 떨어지고 이거 하, 그 다음에 DB하이텍의 이제 주주들이 들고 일어나서 이제 주, 이제 주주명부에 대한 이제 가처분 소송도 냈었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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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열람에 대해서, 네, 열람하게 해달라.
예, 그렇습니다.
음, 열람을 하게 되면 이제 뭔가 우리가 공동 대응을 하게, 하기 위한 어떤 방안으로 이제 열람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것 같고.
근데 막상 이걸 이제 저희가 이제 데이터가 나와서 보니까 여기가 이제 디비 팹리스의 자산이 한 구백억 원, 예, 그렇습니다.
천억 정도? 천억 좀 안 되는 수준이죠. 부채 포함해서.
네,
네, 부채가 백 몇십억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네.
그럼 여기를 그러니까 이제 지금 업황, 업종이 비슷, 거의 비슷한, 그렇지만 규모는 좀 다른 엘엑스세미콘하고 이제 피비알로 계산을 해보면 기업 가치를, 그러면 자산으로 이제 기업 가치를 조금 계산을 해보면 대략 한 천오백억 원 정도가 됩니다.
음. 네. 네. value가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뭐 결정하는 게 아니라 대략적으로 피비알로
음, 시총. 예. 예. 그냥 피어, 그러니까 비슷한 회사랑 비교해 봤을 때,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여기 지금 DB하이텍이 지금 시총이 이조가 넘는데, 이조가 넘는 회사에서 천오백억 원짜리를 떼어내는데, 예, 좀 그 작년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오해가 있지 않았을까.
네. 네. 좀 오해가 있지 않았나.
예, 그리고 그 오해로 인해서, 그 오해로 인해서 여러 가지 이제 방안들이 작년에 있었고, 그리고 뭐 이제 그런 게 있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그런 우려를 불식시키려고 여러 가지 이제 장치들을 내놓은 것이죠.
어. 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아이피오에 대한, 예, 하지 않는데 그
하지 않겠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일단 처음에 그 소액주주연합에서 지속적으로 회사 측에, 어, 물적, 여기 댓글에도 저희 나와 있는데 물적 분할 상장에 대해서 강경한 입장을 표명을 하였다. 회사, 회사도 그렇다 보니까 일단은 한번 접었고요. 그죠? 안 한다고 접었고, 지금 육 개월 지난 시점에 다시 한다라고, 어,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뭐 내일, 네.
맞습니다. 이번, 예, 이번에는 주주들의 뭐 반발이 좀 덜 하지 않을까 싶은 부분이, 회사에서는 저는 이런 얘기를 하면 또 이제 뭐 댓글로 회사의 편을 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회사에서는 주주를 좀 달래려고 어떤 것들을 했냐면, 어, 작년 같은, 그러니까 작년 기준으로 배당을 어, 상당히 기존과는 다르게 좀 많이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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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일 퍼센트 정도 했죠.
네, 일 퍼센트가 좀 안 되게 이제 배당을 했었는데 요번에 삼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이번에 얼마나 했습니까?
예, 주식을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그 주식의 이제 삼 퍼센트인 거죠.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주당 배당금을 어쨌든 천삼백억까지 주당, 예, 늘리기로 했다.
그렇습니다. 예. 그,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
그거 말고 또 뭐 자사주도 뭐 매입한다고. 예.
아, 그렇습니다. 이제 요 발표가, 그러니까 분할 발표가 나온과 동시에 자사주 천억을 매입하겠다는 이제 신탁계약 관련한 문제 공시를 했죠.
네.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디비 하이텍으로서는 기존 주주들을 많이 이제 달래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그게 어느 정도의 확신이 있-, 있었다고 판단을 했으니까 이제 공시를 했겠고, 이번 이제 주주총회에서 결정이 될 텐데, 지금 어쨌든 발표 첫날 주가가 꽤 많이 올랐단 말이죠.
음. 음. 네.
네.
결과적으로는 그렇죠. 시장의 반응은 그랬다는 거죠, 지금.
네.
네.
아마도 저는 작년에 이제 어쨌든 이게 물적 분할 재상장, 그러니까 물적 분할 하면 물적 분할이란 말 자체가 물적 분할 재상장이 따라 붙고, 그러면 모기업의 뭐 기업 가치 하락, 뭐 주가 하락, 이게 이제 연상이 되니까 이제 작년에는 좀 많이,
음. 엘지화학이 그렇게 만든 거였죠, 사실. 예.
음,
엘지화학, 뭐 물론 그 전에도 뭐 미코라든지 뭐 코미코 이런 쪽도 이제 계속 그쪽 그룹도 물적 분할을 통해서 회사가 계속 이제 다, 어, 쪼개지고 상장되고 쪼개지고 상장되고 이랬던 경우인데, 어, 그 전까지는 뭐 일부 불만이 있을 수도 있었겠지만 엘지화학과 엘지엔솔의 물적 분할 이후에 굉장히 그 불만이 표면적으로 강력하게 튀어나왔고, 정부에서도 그거에 대해서도 이제 얘기도 나, 어, 논의도 됐고, 하고 난 와중에 이제 그런 게, 어, 발표가 되니까, 어, 그랬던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지금, 음,
그래서 예. 그래서 이번에는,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에 워낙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는 아마도 그런 게 설득이 좀 된 게 아닌가 싶은 게 이제 네.
시장에, 음,
이건 핵심 사업을 분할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거기에다 이제 또 하나 이제 안장치를 건 게 아이피오를 하지 않겠다라고도 했고, 근데 아이피오를 하지 않는 그 장치가 뭐냐면 모회사가 모회사의 허락을 받아야만 아이피오를 할 수 있게끔 이제 그렇게 해놓은 거기 때문에 모회사의 주주들이 이 자회사를 상장시키지 않겠다라고 하면 상장은 못하는 겁니다.
네, 네, 음, 음, 음,
지금 현재로서는.
네.
네.
신설법인을 백 퍼센트 자회사로 두면 실적을 모두 반영받게 돼 분사로 인한 매출 감소가 발생치 않는다. 뭐 하여튼 뭐 이런 여러 가지 설명들을, 예.
네. 주주에 대한
근데 저는, 음, 뭐 일련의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그래도 좀, 어, 이 자본시장이 좀 긍정적으로 가는 거 아닌가. 이게 뭐 경영권을 갖고 있다고 해서 뭐 개인 회사는 아닌 것인 거예요. 그죠? 그리고 주주들의 어떤 주주, 주주들의 것이니까 기존, 기존에는 소액 주주들의 의견이 좀 많이 묵살당한 경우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반발을 많이 이렇게, 어, 이렇게 하기 위한 여러 가지 행동들을 하는 거 보면 그래도 긍정적으로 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디비 팹리스, 이름을 이제 가칭으로 디비 팹리스라고, 어, 디비 하이텍, 디비 팹리스 이름, 음, 이름 그렇게 지은 것 같은데, 어, 디비 팹리스라는 회사 자체의 경쟁력에 대해서도 우리가 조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어, 기존에는 엘시디용 디디아이 위주로 좀 많이 했다가 최근에는 오엘이디로의 전환을 좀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제 그 <clears throat> 어제 발표 나오고 나서 저희도, 어, 여기저기 이제 좀 알아보니까 회사가 뭐 이제 사업에 대한 구체적인 어떤 내용들은 밝히지는 않았는데 그 기-, 기존의 엘시디용이 대부분이었다면 근래 들어서 오엘이디 쪽 특히 이제, 어, 태블릿, 노트북용, 그 아이티 제품용 오엘이디는 어, 양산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고, 고객, 고객이 있겠죠. 한국에 뭐 큰 디스플레이 패널 업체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티비 쪽도 지금 조만간 이제 양산 개발, 어, 개발 양산이 이제, 어, 진행이 될 것 같고, 어, 아이티하고 대형은 이미 이제 많이 왔고, 중요한 건 이제 소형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뭐 소위 얘기하는 아이폰에 들어가는, 또 갤럭시에 들어가는, 혹은 뭐 중국에 있는 일부 브랜드들에 들어가는 오엘이디용 디디아이, 사실 그렇게 만들 수 있는 회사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건 이제 그렇습니다.
왜 그 매그나칩 반도체 지금은 이제 팹리스만 남아있는, 팹리스하고 오엘이디 그 팹리스하고 지금 구미에 있는 파워, 파워 쪽, 뭐 그쪽 남아있는 것, 그런 회사가 이제 매각된다고 할 때 삼성 쪽에서 가졌던 굉장히 큰 우려는 우리랑 계속적으로 긴밀하게 일했던 회사인데 혹시 중국 자본으로 넘어갔을 때 뭐 그 기술이 다 빠져나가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 결, 우려가 있었거든요. 결국 이제 매각은 무산이 됐고, 최근에 어떤 <laughs> 상황을 봤을 때는 어, 재매각은 좀 쉽지 않은 상황이 아닌가. 일단 장이 너무 안 좋아서 쭉 그 시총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어, 그 정도로 좀 한국에서 오엘이디, 디디아이 할 수 있는 회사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음.
근데, 어, 디비 팹리스가, 어, 일부 이제 아이티용, 티비용으로 이제 진입을 하고 있는 중이고, 또, 어, 소형에 대한 것도 작년 시월부터, 어, 작년 하반기부터 이제 개발을 본격적으로 들어갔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게, 어, 잘
그럼 이제 지금 현재 황규철 사장이 오신 뒤에 이제 네.
그렇죠. 예, 그 황규철 사장이라는 분은 원래 삼성전자에서 디디아이 쪽을 총괄을 했었던 분이고, 네.
시스템 엘에스아이 소속으로서 네.
그래서, 어, 저희도 뭐, 이, 굉장히 좀 역량이 있는 분인 것으로, 어, 이렇게 평가해서 죄송합니다만, 어, <laughs> 얘기들을 좀 많이 듣고 있어서, 어, 잘하지 않겠나라는 어떤 시장의 반응들은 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엘시디 디디아이 시장은 계속적으로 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고요.
네.
오엘이디로 전환을 완벽하게 이뤄낸다면 뭐 제이의 엘엑스세미콘처럼 뭐 아주 견실한 팹리스 회사로 좀 커, 커나갈 수 있지 않을까. 엔엑스세미콘은 지금 굉장히 좋거든요.
음.
성장세를 보면 좋기 때문에 음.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엘엑스세미콘도 올해 같은 경우에는 좀 힘들 수도 있지 않을까.
힘들 때 지금 떼어내니까 뭐 시장에서는 디비하이텍이 좋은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하는 좀 반응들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여기 지금 댓글 보면 뭐 결국 상장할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정관을 보면 디비하이텍의 주주들, 이거 특별결의이기 때문에 출석 주주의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를 못 얻으면 아이피오를 못 합니다.
음. 네. 네. 아, 그 쉽지 않겠네요. 예.
네, 이 특별결의가 생각보다 이 요건이 까다로워서
<laughs> 까다롭죠. 지금 뭐 지금 갖고 있어봤자 디비 쪽에서 그 정도 안 갖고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근데 물론 이제 거의 제한 조건이 이제 오 년 내, 그러니까 오 년 이후는 모르겠다는 거죠.
음. 음. 오 년 이후에는 그냥 해도 된다라는 겁니까?
뭐 이제 그렇게는 쓰여 있지 않지만 오 년 내 상, 그리고 한국 거래소가 뭐 관련된 이제 국내 뭐 해외 시-, 해외 증시에 뭐 상장을 한, 하게 된다면 또 뭐 얘기는 좀 다를 수도 있겠지만 가능성이 그렇게 커 보이진 않고요.
네. 음. 상장할 경우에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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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리고 마-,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물적 분할부터 거짓말이었는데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신데, 요, 요 얘기는 좀 염려는 좀 이해는 간, 갑니다.
네. 아니, 그러니까 사실 그냥 표면적으로 볼 때는 육 개월 전에 우리 안 하겠다라고 접은 걸로 봤는데 갑자기 어제 긴급하게 뭐 뭡니까, 그 우리 자사주도 천억치 사겠다 하면 달래면서 이거는 분할할게요라고 어제 기습적으로 공시낸 거 아닙니까?
예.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상장 안 하겠다라는 얘기도 어, 뭐 못 믿을 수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저도 드네요.
그러니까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굉장히 여러 가지로 이제 좀 다양한 게 좀 이렇게 복잡하게 엮여 있는데, 어, 저는 어쨌든 DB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이제 자기네들이 하려고 하는 분할에 대해서 잘 설명이 좀 힘들다고 판단을 했던 것 같고, 그리고 그런 와중에 자꾸 이제 시끌시끌 하니까 디비그룹 자체는 여기 이제 오너가에서 오너가 이제 창업 회장께서 상당히 이제 사회적으로 재판 결과가 이제 좀 타격이 큰 재판이 있었기 때문에 더 이상 시끌시끌하는 걸 원치 않지 않았을까.
네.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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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좀 억울하, 저는 억울할 측면이 있다고 보는 게 이제 당시에는 이제 핵심 사업의 물적 분할을 통해서 뭐 상장하겠다 이런 케이스는 아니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 설명이 됐고, 그리고 기존 주주들에 대해서도 어 여러 가지 이제 주주 보호 방안을 많이 했었고 하기 하니까 하고 나서 이제 요번에 announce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예, 저는 좀 가능성이 큰 것, 요, 이걸 물- 물론 이 사업을 되게 크게 키우고 싶다고도 생, 싶은 마음에 이제 분사를 하고 할 수도 있겠지만, 있겠지만, 어, 저는 뭐 이건 정말 순전히 제 생각이고 제가 보이는 건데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매각도 생각을 하는 거 아닐까.
아니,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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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할하는 데는 뭐 그런 이유들이 다 있는 것이죠. 예. 뭐 자금을 조달할 목적으로 결국은 LG에너지솔루션 같은 데도 뭐 이렇게 그 물적 분할을 한 거고요.
혹은 뭐
내가 인적 분할을 한다라고 했을 때도 매각을 위해서는 뭐 좀 그런 거 아닌가 뭐 이럴 수 있는데, 타이밍이 절묘해서 분할한다고 디비 파운드리가 실질적으로 외부 고객을 더 수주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까요? 오엘이디 디디아이 같은 경우는 없죠. 여기 뭐 그 공정이 없잖아요. 이십팔 나노 뭐 이런 공정들이 없, 씨모스 공정 이런 게 디비하이텍은 없기 때문에 사실 음 뭐 구십 나노, 백십 나노 뭐 이런 거 위주로 하는데, 뭐 또 설계 사업을 하다 보면 엘엑스 세미콘 같은 경우도 뭐 엠씨유도 만들고 뭐 파워칩도 만들고 다양하게 또 사업을 확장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뭐 일부 기존의 고객들하고 경쟁을 할 수 있지만, 새로 하겠다라고 하는 오엘이디 디디아이 같은 경우는 뭐 그 공정 자체는 디비하이텍이 없는 거기 때문에 음, 좀 글쎄요, 그거는 뭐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이 정도는 할까요? 그냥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네.
너무 싱겁게 끝내는 것 같은데. 네.